현장의 어떤 고민들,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우선 레이아웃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하겠습니다. 레이아웃에 대한 얘기들은 이전에 있던 신문사에 있을 때도 이제 여러 가지 충돌을 했었습니다. 충돌을 많이 했거든요, 저도. 특히 뭘 어떤 충돌을 했느냐 하면, 제가 처음에 스포츠면을 맡았을 때 스포츠면은 자기 마음대로 짜도 아무도 말하는 사람도 없어요. 제목을 아무렇게나 달아도. 스포츠면을 하다가 경제 섹션 톱을 이제 일 프론트를 했었어요. 경제. 그걸 하니까 굉장히 우려스러운 목소리로 이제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어? 이거는 스포츠하고는 다르니까 점잖게 만들어. 너무 튀면 신문 전체가 경박해 보이니 그렇게 만들지 마라. 판을 그대로 두지 않았어요. 항상 어떤 시선이 집중하는 포인트를 넣고 그 시선하는 포인트를 중심으로 해서 스토리를 만들었어요. 경제 섹션 딱딱하고 재미없거든요. 심지어 뭐냐면 다른 기사 두 개를 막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그 연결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하면 지면 전체를 다 읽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해줘요. 생동감이 생겨요. 지면 전체를 가지고 움직이는 어떤 레이아웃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썼었어요. 또 하나는 뭐냐면 제목이야말로 굉장히 효과적인 디자인이에요. 자, 요렇게 이제 큰 제목을 이렇게 달아요. 이렇게 쭉 단다고요. 굉장히 단순하게 나눠놨어요. 여러 가지 뭐 변형을 하기 굉장히 어렵다고요. 왜 이렇게 놨느냐? 전체적으로 이 레이아웃을 구성하고 그 고민하는 그런 힘이 좀 떨어져요. 똑같은 그런 판을 짤 수 있도록 할 때, 그럴 때 단정하게 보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 단을 크게 하고 단순화시켜서 다른 움직임을 잘 못하도록 해놓은 거예요. 이걸, 이걸 장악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 지면 디자인 고민을 해야 돼요. 특히 경제 섹션 같은 경우는 사진이 없어요. 좋지 않아요. 그럴 때 어떻게 디자인하느냐? 언어로, 글자로 하는 겁니다. 글자로 디자인하는 게 가장 힘이 있고 가장 정확하게 디자인할 수가 있어요. 저 매경은 굉장히 그 요 틀을 잘 지키고 있죠. 그렇죠? 준수를 하고 있죠. 이렇게 깨끗하게 만듭니다. 이 깨끗하게 만드는 것도 다 전략이 있습니다. 전략은 뭐냐? 신문은 안정적으로 지금 어떤 그 신문의 그 시장을 가지고 있고 광고주라든가 혹은 소비자, 뉴스, 어? 저 독자들 하고 소통 채널이 열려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메시지만 바꿔주면 돼요. 메시지만. 그런데 이 소통 채널이 제일 안 돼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하게 되면 뭐냐면 보지 말라는 뜻이에요. 레이아웃은 바로 뭐냐? 바로 뉴스의 그 이야기를 전하는 언어예요. 메시지라고요. 그러니까 레이아웃을 디자인한다는 것이 그냥 이쁘게만 한다, 그건 아니라 이거죠. 이미지 많이 쓴다고 좋은 게 아니다 이거죠. 이미지가 뭐냐? 지금은 이미 문자 시대가 아니고 이미지 시대로 넘어가 버렸어요. 스마트폰 때문에 이미지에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이미지를 많이 쓰는 것이 편집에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기사가 좋으면은 기사를 많이 넣는 걸 권장을 합니다. 다만 그때는 제목을 어떻게 해서 이 기사들을 팔 수 있는 어떤 그걸 갖춰, 갖춰야 되는데, 비주얼 편집이란 말이 나온 것은 티비 때문에 나왔습니다. 티비 때문에. 인터넷 시대면서 그 비주얼 편집이 일반화됐고, 그 뒤에는 아무리 비주얼 편집을 해도 비주얼 같지 않아 보이는 편집이 된 거예요. 그 지금은 비주얼은 어떻게 보면은 꼭 필요한 것, 그 다음에 정말 이거는 좀, 어, 누군가한테 어떤 소구를 하기 위한 어떤 중요한 어떤 포인트다라고 할 때 쓰는 어떤 그런 전략을 써야 돼요. 어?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고.